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온라인을 통해서도 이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희가 시편 사십일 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셨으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 시편 사십일 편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은 누가 기록한 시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인도자를 따라서 함께 이렇게 회중이 모였을 때 불렀던 찬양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시편은 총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고요. 어, 다섯 권이 각각 되어 있는데 이제 일 권의 마지막 시편이 사십일 편입니다. 어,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내용을 쭉 살펴보면 일 편은 잘 아시는 대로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이야기하고, 이 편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한 다음에 삼 편부터 다윗의 이야기는 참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어려움의 이야기로 점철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십일 편, 일 권의 사십일 편도 주제가 고난입니다. 이 시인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팔 절에 보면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악한 병에 들어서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고 말할 만큼 힘들고 어려운 상태입니다. 어, 우리 집사님 기도해 주셨지만 예, 이번에 저희 교회 많은 분들이 이 감기에 걸리셨습니다. 코로나에 걸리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를 나오셔야 되는데 못 나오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아프면, 감기라도 걸리면 그래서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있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기침을 하고 콧물이 나면 참 힘듭니다. 몸이 힘든데 더 힘든 건 뭐가 힘드냐면 마음이 힘들어요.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 그리고 움츠러드니까. <coughs> 근데 지금 다윗의 상태는요, 악한 병이 들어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누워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할 만큼 아픕니다. 또 왜 아픈가? 사 절에 보니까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왜 아프다는 겁니다? 왜, 왜 아프다고 다윗이 지금 고백합니까? 이 질병에 걸린 것도 아픈데 하나님, 제가 잘못했고 죄를 지어서 지금 아픈 이런 상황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다윗을 향해서 오 절에 보면 원수가 나오고요, 칠 절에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 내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여 이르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아니, 내가 아파서 누웠는데 원수가 뭐라고 그래요? 언제 죽지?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지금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칠 절, 나를 미워하는 자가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그가 눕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하, 여러분, 다윗이 지금 병에 걸려 있고 그게 죄 때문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런데 주변에서는 지금 상황이 어때요? 다윗을 미워하고 원수들이 이제 침상에 누웠으니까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거야. 언제 죽으면 좋을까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구 절은 거기에서 정말 모든 희망이 끊어지는 상황이 나와요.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여러분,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누가 필요하냐면 그 나를 위로해주는 친구가 필요해요. 근데 지금 다윗이 늘 의지했던, 신뢰했던, 떡을 나눠 먹었던, 가깝다고 이야기하는 그 친구가 발뒤꿈치를 들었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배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는 병에 걸렸어요. 죄 때문에 마음이 괴롭습니다. 원수는 나를 언제 죽었으면 좋을지 그리고 지켜보고 있는데 내가 정말 신뢰하고 내게 용기를 주는 그 친구마저 배반하고 사라질 때, 여러분, 고난이 참 힘듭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는데 하나만 오는 게 아니고 겹치고 겹쳐서 나도 모르게 쓰러져서 일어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다윗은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다윗이 기약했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음이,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실 것이다. 자, 하나님이 어떻게 약속해 주셨냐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를 재앙의 날에 건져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병상에 누워서 정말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나는 질병 중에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기억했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기억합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약속이 내게서 도망가는 것 같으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 약속을 잡을 힘이 없으니까 이 약속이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느냐? 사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여 했사오니 나를 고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게 보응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은혜는요, 베풀 가능성이 없고 베풀 가치가 없는데 베풀어 주는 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가 더 필요한데요. 자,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종종 경험하는 게 뭐냐면, 부모님들이 그러죠. 내 자녀가 아프면 정말 속상해합니다. 그리고 이 자녀가 낫기를 원합니다. 뭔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 약속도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이 능력 없는 하나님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같이 마음 아파하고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십일 절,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주 영원히 주 앞에 세우리이다. 여러분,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왜 그래요? 주께서 나를 기뻐하셔요. 나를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함께 성전에 모여서 찬양할 때 이 찬양을 부르자고 온 사람들과 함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렵고 환난 가운데서 아무도 돌아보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입니다. 그냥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그 사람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고 원수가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가 주 앞에 기뻐하도록 우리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 일 권이 사십일 편이 어떻게 끝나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정말 하나님, 우리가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아멘하기가 어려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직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 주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이제 또 한 주일을 살아갈 것, 갈 텐데 여러분 혼자 가지 마시고 우리 곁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베푸실 것을 기대하고 또 한 주일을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고난과 역경과 질병 중에 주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형편을 아십니다. 오 주님, 정말 저희가 그때 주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원수를 잠잠케 하시고 우리를 굳게 세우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주님 앞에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와 동행하기 원하오니 매 발걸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찬양과 승리가 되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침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주님의 능력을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